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1등급에 함께하는 주영쌤입니다. 오늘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좀 선달을 보면서 어떤 내용이 이제 지문에서 나올지에 대한 힌트를 좀 얻어볼 건데요. 자, 1번부터 선달을 한번 쭉 볼게요. 한번 하나씩 전부 다 읽어본다기보다는요, 여러분 대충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냥 눈에 보이는 동일하게 반복되는 단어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muscle 보이고요. 자, injury, 뭐 운동하면서 부상 같은 게 있겠고요. 자, merits of lifting weights, 이것도 운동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exercise 운동, weight 운동, 뭐 운동에 관련된 그런 효과나 어떤 내용들이 나올 것 같다라는 힌트를 얻고 우리가 갈 수 있겠죠. 그래서 1번부터 5번까지의 대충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엄청 짧게라도 훑어주고 가면 여러분 미리 지문에 대한 주제, 힌트를 좀 얻고 갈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뭔가 운동 같은 내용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it's true that before puberty, kids don't gain the same muscle from lifting weights that a teen or adult would. But Dr. Avery Feigenbaum, a noted youth exercise specialist, points to studies in which children as young as 6 have benefited from strength training and says that on average kids show a 30 to 40% strength gain when they start lifting for the first time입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시작해서 지금 숨이 여기서 끊어졌죠? 문장 되게 긴 문장 중에 하나였어요. 꼼꼼하게 한번 풀어봐야겠는데요. 자, 사춘기가 오기 전에요. 어린아이들이 요 lifting weights입니다. 역기 운동, 무게를 들었다 하는 그런 역기 운동을 통해서 성인들이나 10대들이 얻는 그런 똑같은 근육을 얻지 못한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춘기 전에 이제 어린아이들이 이런 운동을 해도 성인들 또는 10대처럼 그런 같은 근육을 얻지 못합니다. 하지만 요 닥터 에이버리라는 사람인데요. 어린아이들 운동에 관한 요 전문가인 요 닥터 에이버리가 말하기를요. 자, as young as 6, 한 6살 정도의 어린아이들이 이런 힘을 키우는 트레이닝, 운동을 하고 나서 평균적으로 그 아이들이 30에서 약 40% 정도의 근력을 얻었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이렇게 긴 주장과 예시들까지 보여줬는데요. 자, 그 다음으로 쭉 내려가 봅니다. Muscles aren't the only goal, of course. Various studies have also shown that kids who weight train have healthier bone density, body composition, and even resistance to injury라고 합니다. 자, 사실은 이 운동을 한다는 것이요. 이제 물론 근육만이 이제 하나의 목적은 아닙니다만 다양한 연구들이 이미 또 다른 주장들을 하고 있었죠. 자, 실제로 웨이트 트레이닝, 근력 운동을 했던 어린 아이들은요, 더 건강한 골밀도, 그리고 body 신체 구성 또는 부상에 대한 저항성을 보여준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The risk of injury is, of course, one reason parents worry about kids and weights, but as long as the little bodybuilders are properly supervised to prevent overtraining and possible injury, the American Academy of Pediatrics and President's Council on Fitness say the rewards outweigh the risk입니다. 이 질문은 여러분 문장의 숨이 되게 긴 편이에요. 그래서 끊어서 하나하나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겠죠. 자, 물론 요 부상에 대한 위험이라는 것은요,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근력 운동을 시키지 않는 주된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죠? 하지만 자, 요 어린 바디빌더들이 적절하게 이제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관리가 되고 또 overtraining, 과도하게 운동이 되지 않도록 예방만 한다면 또 부상의 가능성을 예방을 할 수만 있다면, 자, 요 미국에서 이야기하는 Academy of 여러분 Pediatrics라는 단어를 모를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런 단어는 이렇게 막 몰라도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뒤에서 또 한 번 어떠한 곳인지 그 특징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대통령의 자문위원이라고 합니다. 운동을 담당하는, 그래서 운동을 담당하는 대통령의 자문위원단과 미국에서 이제 하고 있는 소화적인 소화운동과에서 이야기하기를 그 보상, 운동을 했을 때 여러분이 얻는 더 이득이 되는 것들, 보상이 되는 것들이 위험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서 나타났죠. 지금 운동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어떤 것이 더 좋을까에 대한 내용인, 자, 조심하고 이제 과도하게 트레이닝을 하지 않는다면 부상의 위험을 조금 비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운동을 해서 얻는 이익이 훨씬 더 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선달을 보면서 또 가장 적절한 답을 고르는 연습도 해봐야겠죠? 1번입니다. Workout tips for muscle building입니다. 자, 근육을 키우는 데에 대한 운동 팁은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이었죠. 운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 팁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2번입니다. Ways to prevent injury while exercising인데요. 운동을 하는 동안에 부상을 피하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이런 방법이 나오진 않았죠. 3번입니다. Merits of lifting weights at a young age. 어린 나이에 이제 역기 운동을 하는 것에 대한 이익, 이득이 어떤 것이 있나가 되겠죠. 답은 3번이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 4, 5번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요. Reasons why kids have to exercise outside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왜 바깥 운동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라는데요. 어린아이들 밖에서 운동해라 라는 내용 하나도 없었죠. 마지막 5번 볼게요. Advantages of warming up before lifting weights입니다. 자, lifting weight, 무게 드는 운동을 하기 전에 워밍업 운동을 하는 것에 대한 이득, 장점입니다. 그래서 워밍업 운동해라 라는 얘기도 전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어린 나이에 역기 운동을 하는 것에 대한 효과, 이득, 장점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여기 중간쯤에 보면은 우리가 이 답의 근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린 나이에 운동을 했던 아이들이 훨씬 더 건강한 골밀도와 body 신체 구성 그리고 부상에 대한 저항 정도가 훨씬 더 좋다, 높다라는 것을 중간쯤에서 답의 근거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우리가 1번부터 5번까지 미리 선다해서 어떤 내용, 어떤 주제가 나올지 조금 힌트를 얻고 봤던 문제인데요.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 대충 어떠한 단어들, 반복되는 단어들이 뭐가 있는지 파악을 하고 가면 여러분이 보다 쉽게 지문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차분하게 하나하나 해석하는 연습을 하면서 답으로 가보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도 여기까지 풀어보겠습니다.